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역사 밤바다. 나는 지금 역사 밤바다. 우철쌤의 역사 밤바다. 애국계몽운동. 이번에는 애국계몽운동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애국계몽운동이란 교육을 통해 우리 민족의 실력을 먼저 키우고 실력 양성하고 산업을 발전시켜야 된다. 산업을 진흥시켜야 된다. 산업진흥해야 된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국권을 지키자. 나라를 지키자. 국권 회복을 추구하는 것이 애국계몽운동입니다. 애국계몽운동은 독립협회에서 활동한 지식인을 중심으로 하였고 사회진화론을 믿었습니다. 사회진화론이란 인간이 살고 있는 사회 환경에 따라서 진화할 수 있다라는 이론입니다. 즉, 우리가 교육을 받고 발전된 기술 속에서 살다 보면 우리 한국인과 한국도 충분히 발전하고 성장할 수 있다라는 게 사회진화론을 통한 애국계몽운동입니다. 애국계몽운동을 펼친 단체들은 아래와 같습니다. 보안회, 헌정연구회, 대한자강회, 대한협회, 신민회. 먼저 보안회입니다. 보안회는 천구백사 년에 결성했는데요. 일본이 러일전쟁 중에 한국에게 황무지 개간권을 요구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보안회가 한번 황무지 개간권을 주면 일본이 야금야금 한국의 영토를 가져갈 것이다. 절대 안 된다! 라며 반대운동을 전개합니다. 이 운동이 점점 커지자 일본은 황무지 개간권 요구를 철회합니다. 그러나 일본 입장에서는 보안회가 불편했기 때문에 보안회에 압력을 행사하게 되었고 이것을 버티지 못한 보안회는 해산됩니다. 또 다른 단체로 일진회가 있는데요. 일진회는 천구백사 년에 결성됐습니다. 이용구, 송병준 등이 결성했는데 초기에는 민권운동을 전개했지만 점차 성격이 변하더니 천구백오 년에는 친일 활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진회는 친일 단체가 되었다. 일진회에서 활동하던 사람들 중에 일진회가 친일 단체로 변하는 것을 비판하며 일진회를 탈퇴합니다. 일진회를 탈퇴한 회원들이 천구백오 년에 헌정연구회를 결성하였고 헌정연구회는 입헌군주제를 추구하며 을사늑약 반대운동을 펼칩니다. 그러자 통감부가 이를 불편하게 여겼고 통감부에 의해 헌정연구회의 지도부가 체포되면서 이 단체 또한 해산을 당합니다. 여기서 입헌군주제란 법적으로는 왕이나 또는 황제가 있지만 정치적 권력은 없는, 즉 상징적인 의미로 왕이나 황제를 남겨놓는 그런 제도입니다. 그러면 정치적 권력은 누구에게 있다? 국민들에게 있다. 그게 입헌군주제입니다. 헌정연구회가 해산되었고 거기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이 다시 한번 모여 단체를 만듭니다.
윤효정, 장지연 등과 같은 사람들이 모였는데요. 그게 바로 대한자강회입니다. 대한자강회는 천구백육 년에 결성이 되었다. 입헌군주제를 추구했고 교육활동, 산업진흥활동을 펼칩니다. 또한 전국적으로 이 활동을 하기 위해 지회를 설치하는데, 지회란 마치 우리 커피숍 무슨 무슨 지점, 무슨 무슨 지점이라고 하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점. 뿐만 아니라 책을 통해서 교육을 하고 싶었기 때문에 대한자강회 월보, 잡지와 같은 책을 만들어 사람들에게 읽게끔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 년에는 고종 강제퇴위 반대운동을 펼치는데 이것이 일본에게는 불편했고 일본의 탄압을 받은 대한자강회는 결국 해산을 당합니다. 대한자강회에서 빠져나온 사람들이 다시 한번 모입니다. 이번에는 천도교라는 종교의 간부들과 같이 연합을 해서 단체를 만드는데 그것이 대한협회입니다. 대한협회는 입헌군주제를 추구하고 실력 양성을 통한 국권 회복을 주장하는데 또다시 대한협회는 일제 탄압을 받아 세력이 약화됩니다. 네, 이 과정에서 친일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들어오게 되었고 이로써 대한협회도 친일 단체가 됩니다. 친일 단체가 된 대한협회는 일진회와 연합하여 친일 활동을 펼쳐나갔습니다. 각 지역에서 실력 양성을 위해서 모인 학회들이 있습니다. 아래와 같고요. 이 학회들은 사립학교를 설립해서 국민들을 교육해 나갔다. 마지막으로 신민회입니다. 신민회는 천구백칠 년에 결성됐는데요. 당시 통감부가 한국인의 정치 활동을 막아버립니다. 그러자 한국인들이 뭐 막아버렸어? 그러면 우리가 몰래 몰래 하면 되지 라면서 신민회를 조직합니다. 즉 신민회는 비밀, 비공개적으로 활동하는 단체입니다. 가장 큰 특징입니다. 신민회의 비밀 결사단체, 몰래 몰래 활동하는 단체다. 여기에는 안창호, 양기탁, 이동휘, 이시영, 이회영, 이상재 등이 있었습니다. 신민회는 공화정을 추구합니다. 즉 군주 필요 없다, 왕 황제 필요 없다, 오로지 국민이 중심이 된 정치를 할 것이다. 이게 공화정이고요. 실력 양성을 강조했습니다. 그에 따라 교육 활동을 강조했다. 그래서 대성학교를 평양에다 지었고 오산학교를 지금의 북한 지역인 정주에다가 지었습니다. 이때 당시 교장을 맡았던 사람이 이승훈입니다. 신민회는 산업진흥 활동도 펼칩니다. 자기회사라는 민족기업을 평양에다 설치했고 태극서관이라는 출판 담당 기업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무장투쟁을 전개했는데 만주 지역에 신흥강습소라는 훈련소를 설치하고 이 강습소는 이후에 신흥무관학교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러한 여러 활동을 하던 신민회는 천구백십일 년에 일어난 백오인 사건에 의해 해산을 당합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안중근의 사촌인 안명근이 독립운동 자금을 모으겠다고 활동하던 중 일본군에 의해 체포당합니다. 그런데 일본은 이거를 계기로 모든 독립운동가를 체포해야겠다며 데라우치 총독 암살 미수 사건으로 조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발표하여 독립운동가들을 많이 체포하고 조사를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독립운동가들에게 많은 고문을 하게 되었고, 그로써 독립운동가 백오 명이 유죄 판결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신민회가 일본에 의해서 들키게 되었고 결국 신민회는 해산을 당합니다. 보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던 너를 연락했다 할까. 여기까지가 애국계몽운동 관련된 영상이었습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